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아부가르시아에서 신제품 배스낚시대가 또 출시돼가지고, 네, 한번 소개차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로드 이름 한번 설명해 주시죠.
아, 로드는 모두 잘 아시는 판타지스타 모델이고요. 한국형으로 이제 소개해드리는 모델입니다. 한국형은 아마 처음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을 거예요, 아마.
네, 한국 스페셜로 나오는 거죠? 글씨도 한국어로 적혀 있는 게 보이는데, 네.
네, 한국형으로 해서 새로 이제 선보이는 로드입니다.
판타지스타 더 트라이던트라는 로드네요.
네, 더 트라이던트라는 로드죠.
로드 이름의 뜻이 있는 건가요? 혹시 이 트라이던트라는 거에?
Trident가 아시다시피 삼지창?
네.
예, 그 뜻인데, 삼지창 이렇게 다용도로 이제 versatile이라고 하죠.
네.
All-rounder rod로 해가지고 기존에 저희 판타지스타의 야바이 모델하고 굉장히 유사한 그런 성향을 가진 로드로 만들어졌어요.
아, 야바이. 야바이가 또 한때, 그쵸, 한 대로 모든 낚시 다 할 수 있는 되게 변태적인 스펙을 가진 로드로, 네, 상당히 인기를 끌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그거에 이제 한국형 뭐 업그레이드 모델 정도라고 보면 될까요, 이거가?
그렇죠. 그쵸. 형님이라고 보면 되죠. 야바이 형님.
아, 야바이 형님. 되게 가볍네요.
이게 제원상으로 106g 정도 될 거예요.
네. 이거 길이가 이게, 아, 7피트인데, 상당히 가볍게 나왔네요.
70mH rod고. 그쵸. 기존 야바이가 69였는데 이제 70인데도 불구하고 무게 변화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기존 야바이도 106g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거든요. 예.
더 스펙이 나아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 길이가 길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장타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한국에.
아,
일본 예전에 있던 판타지스타는 아시다시피 다들 그 일본 배스 프로들이 그 기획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약간 boating이라고 그래야 되나?
네, 네, 아, 네,
그 위주로 좀 많이 이렇게 기획된 것들이 있는데 부분이.
아,
근데 여기는 이제 한국은 boating보다는 아무래도 워킹 위주로 많이 하다 보니까 장타도 치셔야 되고 하니까 로드가 더 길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아, 그렇군요. 이거, 근데 어떻게 7피트에 파워, MH 파워가 나오면서 어떻게 이렇게 가볍게 나올 수 있었나요? 이 비결이 어떻게 될까요? 무게. 소재일까요?
소재가 예전 야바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기존 일반 토레이 카본이었는데 이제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시고 아시고 계시는 토레이카 T1100G라는 그 소재를 사용해 해가지고 이렇게 좀 고탄성 타프라는 저희 또 공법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아, 네.
그걸 써가지고 좀 더 이렇게 기술 집약적인 그런 로드가 된 거죠, 한마디로 야바이 전 모델에 비해서.
아, T1100을 탑재한 로드군요.
네네네.
아, 어쩐지 아까 포장지에서도 그렇네요. 이게 토레이카 나노알로이 레진에, 네, T1100G 카본.
이 마크가 또 달기 되게 어려운 걸로 아는데 이 태그가.
이게 기존에 뭐 타사들도 토레이 카본 썼다고 이렇게 홈페이지에도 막 나오고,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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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해 주시죠.
토레이카 많이 썼다고들 하시는데, 이 태그를 달기 위해서는 사실 제가 알기로 이 태그는 그 타사지만 에버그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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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 정도만 제가 알기로 올림픽이나 이런 회사들만 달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왜 그러냐면 토레이에서 이 증서를, 이 태그를 준다는 게 저희 이 제품에 토레이를 100% 썼다라는 검증, 인증?
아. 네. 아. 네.
이런 의미를 본다고 하면 돼요.
아, 토레이란 이름을 걸고 인증서를 발급해주는 느낌이라 또 입증된 회사들한테만 발급해주겠다.
그쵸. 그렇죠. 그리고 라이센스 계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국내 회사에서는 아마 달기 힘든 그런 태그로 보시면 됩니다.
네. 아, 어떻게 보면 국내형 로드 중에서는 거의 최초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럴 것 같아요.
T1100을 탑재한 로드가.
네네네. 네.
아, 또 이 소재가 사기니까 뭐 로드가 <laughs> 무게가 상당히 가볍네요.
그리고 전작에 비해서 전작 야바이 같은 경우에는 요 그립 부분이 보시면은 지금 코르크로 돼 있잖아요.
네.
저희 거는 지금 현재 이 트라이던트 모델은 그런데 전 모델은 그 코르크가 아닌 EVA였어요.
아, 맞아요. 두 개 다 EVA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맞아요. 예. 근데 아무래도 뭐 상식적으로 봤을 때 이 EVA보다는 코르크가 더 감도가 더 전달이 잘 되거든요.
네. 네. 아,
그래서 한국은 또 versatile로 쓰는 다용도로 쓰시는 분도 있지만 아무래도 한 대 가지고 free rig도 많이 사용하시기 때문에 감도를 더 끌어올리고자 이 코르크로, 이 제일 좋은 등급의 코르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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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예, 그렇게 또 추가를 하게 됐습니다.
맞아요. 아부가르시아에서 코르크가 네, 되게 질 좋은 코르크라고 옛날부터 알고 있었어요. 예. 상당히 괜찮은 코르크 사용한다고. 하고 이 가이드 소재를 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어떤 거죠, 이거?
<laughs> 가이드는 당연히 저희가 하이엔드 로드지 않습니까?
네. 네.
토르자이트 링 들어갔고 티탄 가이드, 티탄 프레임이죠.
아, 토르자이트. 아, 토르자이트 링의 티탄 프레임. 제가 한 2년 전쯤인가 S사 이제 로드 회사에서 토르자이트 가이드가 이제 수급이 힘들다고, 네, 이제 하이엔드 로드에도 토르자이트 가이드 탑재를 안 하고 SiC 링을 붙인 걸로 기억하는데 또 어떻게 여긴 토르자이트가 들어갔네요. 탑재가 됐네요.
저희 자랑은 아니지만 사실 퓨어피싱이 국내에서는 사실 이렇게 인지도가 뭐 저희 탓이죠.
네, 네, 네,
저희가 뭐 홍보를 못하고 <laughs> 그런 탓인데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뭐 가장 영향력 있는 회사예요.
<laughs> 네.
전 세계적으로 보면.
아,
그래서 후지에서도 당연히 우선적으로 저희가 배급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우선적으로. 네. 아, 아. 그러니까 토르자이트.
그 글로리어스 모델과 울티마라는 모델에도 이 토르자이트 가이드가 이제 더 이상 안 나온다 해가지고 상당히 아쉬웠는데 어떻게 보면 상당히 좋은 대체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글로리어스급 로드에서는.
일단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아무래도 가성비 있다고 이제 생각이 되는데 저희가
네. 이게 가격이 얼마죠?
이게 45만 9천 원.
거의 동급 스펙 중에서는 그렇죠.
최고라고 봐야죠.
예.
예.
가장, 예. 이 정도 가격은 없었던 것 같은데.
네네.
여기 토르자이트라고, 예, 나와 있네요. 토르자이트 마이크로 가이드라고. 이 인증 마크가 또 붙어있네요. 하고 타프 공법. 아까 말씀하셨던
타프공법이 굉장히 이게 뭐라고 해야죠?
이렇게 해야지 나올까요?
토크를 더 끌어올리는, 카본의 이 성질을 더 끌어올리는 그런 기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100%를 활용할 수 있는 거군요.
맞습니다.
좋은 카본에.
카본 100%를 써서 저희 홈페이지에 이 타프를 쓴 제품들에 보시면은 거기에 상세하게 이제 설명이 들어가 있으니까 더 궁금하시면 그쪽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로드가 이제 3월 한 25일경 정도에 출시되는 건가요, 그러면은?
아마 그때쯤 입고가 되는데 제가 요거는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네.
저희 회사에서도.
네.
그래서 제가 직접 개발자인 제가 <laughs> 100% 검수를 해가지고 힘들겠지만, 예, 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판매를 시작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100% 검수까지. 이제 직원들이 안 하시고 본인이 전량 검수를 이제.
생산 공장에서는 검수를 하고 오는 건데 제가 한 번 더 하겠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한국에서 혼자서.
예, 제가 한 번 더 하겠다는 거죠.
<laughs>
이게 그만큼 이제 신뢰를 줘야 되기 때문에, 예, 그렇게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여기 그 로드 불량 나오면은 여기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laughs>
바로 <laughs> 전량 검수하신다니까.
차단 걸면 차단 걸어. <laughs>
<laughs> 네. 이거 그럼 가이드 정렬, 스크래치, 네,
다 봐야죠. 예. 기본적인 저희 inspection 기준이 있는데 거기에 맞춰가지고 더 꼼꼼히, 다른 제품보다 더 꼼꼼히 그렇게 볼 생각입니다.
네, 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보증 정책은 기존 25% 그 위탁, 아, 그 25% 보상 판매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원피스다 보니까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보상 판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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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게 네, 원피스 치고도 보증 정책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한 11만 원 정도를 부담하고 로드를 새 걸로 받는 건데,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저는 네, 아부가르시아 이 보증 정책 상당히 괜찮다고 봅니다. 원피스 로드 보증 정책 중에서는 네, 거의 가장 저렴하게 받을 수 있지 않나. 일본의 여러 회사들도 사실 원피스 로드 거의 40% 정도 부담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희가 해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아부가르시아가 이 한동안 배스에 손 안 대다가 올해는 어떻게 배스 쪽으로 조금 더, 예, 발을 넓히실 계획인가요?
올해 이제 다음 달에 4월 달에 이제 출시를 하고 준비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타이탄?
네. 네.
저희 기존 타이탄 로드가 있는데 타이탄 3였죠.
타이탄 3. 네. 네.
예, 근데 그 모델 이제 단종이라고 해야 되나? 단종을 하고 그 위에 모델이 이제 출시가 될 예정이에요. 위라기보다는 이제 대체되는 거죠. 예, 업그레이드된 모델이 4라고 보면 되는데 이름은 아마 조금 다르게 X라고 이제 들어갈 거고요.
업그레이드. 타이탄 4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그게 스토리가 좀 있어요. 10주년이더라고 우리 타이탄이 나온 지가.
타이탄이 원이 나온 지가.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가다 보니까 타이탄 X가 된 거고, 예, 이제 더 좋은 제품으로 출시할 예정이니까 그것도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배스 시장에 아부가르시아가, 네, <laughs> 많이 신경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한때 그래도 매니아층이 상당히 두꺼웠잖아요. 야바이 때도, 야바이 단종되고도 많이 아쉬웠거든요, 사실.
많이들 찾으셨는데 대체할 수 있는 좋은 제품이 나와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이거 그리고 상세 스펙만 저희가 한번 더 짚어보시죠. 이게 루어가 제가 알기로 상당히 변태적으로 알고 있는데 <laughs> 스펙이 이게 4분의 1에서 3온즈?
3온즈까지인데 저희가 이제 테스트는 사실은 이거는 저희가 테스트한 거예요.
네.
예, <laughs> 이걸 꼭 쓰시라는 말은 아니고 저희가 4온스 빅 베이트까지 다 사용을 해봤는데 사실 5온스까지도 써봤어요.
네.
근데 이게 뭔가 휘청거리는 거 있잖아요. 던지다 보면 그런 거 전혀 없이 쓰시는 데는 이제 문제는 없는데 저희가 범위, 이거 안전하다고 확인할 수 있는 범위는 3온스이기 때문에 3온스라고 표기를 해놨습니다.
네. 네. 3온즈. 그러네. 이거 taper는 기존 야바이처럼 regular taper가 어느 정도 들어간 거예요?
그렇죠. 기존 야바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야바이 레귤러 그 느낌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마 T1100이 기존에 안 들어갔었기 때문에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더 뭔가 그 탄성이 더 있다, 더 빳빳해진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조금 있으실 거예요.
네. 네.
아마 써보시면.
아무래도 소재가 더 고탄성 카본으로 업그레이드 됐으니까 조금, 네.
그래서 오해하실 수 있는데 기존 야바이와 거의 동일한 taper라고 보시면 되고, 네네네.
실제 낚시를 해봤을 때, 네.
대신 이제 더 fast해졌기 때문에 탄성 자체가, 그래서 좀 프리 rig 이런 쪽에도 아무래도 좀 전에 모델보다는 조금 더 감도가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네. 네.
<laughs>
한국 필드에서 사용은 더 맞겠네요, 어떻게 보면은.
네, 그런 기획 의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더 잘 맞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러면은 얼추, 네, 로드 제원상은 거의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
네, 그럼 지금까지 판타지스타 더 트라이던트, 아부가르시아 신제품 배스로드, 하이엔드 배스로드 한번 알아봤고요. 저희 다음 영상에서 이제 로드 실제 완성본 나와가지고 출시되면은 이제 개봉기 하면서 이제 완성된 디자인 한번 알아보는 그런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